장 선수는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 사실을 알리는 사진에 중국은 사전투표 조작, 전라도 선관위 대환장 콜라보, 우리 북한 어서오고, 우리 중국은 셰셰, 주한미군 가지마요 등의 문구를 올려 게시했습니다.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장 선수의 소속팀인 부산 사상구청 게시판에는 국가대표가 일베다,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하라는 항의성 게시글이 잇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. 또한 파리올림픽 3관왕 임시현도 SNS에서 이기야 표현을 사용해 논란입니다. 이는 노무현 전 대통령 방언을 조롱하는 극우 커뮤니티 용어로 정치적 비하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장 선수는 오늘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며 정치적 이유 등으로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는 헌법 내용을 거론하며 자신에 대한 공세가 부당하다는 취지의 입장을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내리신 이유를 찾아봤다. 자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게 옳다고 판단해 부정선거 정황 등을 알렸다며 자신의 입장은 바뀐 게 없다는 것도 분명히 했습니다.